안녕하세요. 부광GTC입니다. 오늘은 국내 최저가 레이저 용접기인 부광GTC 레이저 용접기의 모든 것을 담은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레이저 용접기를 구매 전 많은 분들이 용접 시연을 해보고 구매를 하길 원하시는데요. 저희 부광GTC는 아산 IC까지는 10분, 용인 IC까지는 5분, 오송 IC까지는 15분으로 인접 고속도로들과 접근성이 좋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린이공구입니다. 자, 부광 GTC의 정성호 과장님이십니다. 간단히 회사 소개라든지 뭐 어떤 제품을 취급하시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살짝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부광GTC 과장 정성호입니다. 저희 부광GTC에서는 CO2 각인기, 레이저 용접기, 파이버 커팅기, CNC 등을 판매 AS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주력은 다른 제품이고 이제 이 레이저 용접기는 이제 주력이 아니었던 거네요.
주력이 아니었었는데 요번에 이제 가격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출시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네, 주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력이 된다, 되고 있다.
네.
그러면 판매량이 지금까지 얼마나 되고 있어요?
레이저 용접기는 현재 한 달에 한 50에서 60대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 그럼 거의 하루에 한 대꼴로 한 1.5개.
하루에 한 대가 좀 더 되는 꼴이죠.
와, 엄청 잘 나가네요.
네, 가격이 메리트가 확실히 지금 제가 알기로는 뭐 다른 업체들 벤치마킹 한 걸로에 의하면은 거의 국내 최저가입니다.
와, 이 입구에도 써 있더라고요. One wire 350, <clears throat> two wire 400만원.
네, 맞습니다.
맞죠? 근데 이거를 이제 개인적으로 직접 유튜브도 운영하시잖아요.
네네네.
그거를 통해서 와서 구매를 하시는 거죠.
그쵸. 제가 이제 유튜브나 촬영을 해서 마케팅 쪽으로 홍보를 한 다음에 이제 연락이 와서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 거죠.
아, 너무 잘하고 계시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질문 폭탄이 들어갈 거예요.
네.
이제 예민한 질문부터 그냥 일반적인 질문까지 여러 가지 준비했는데, 첫 번째로 이 가격이 피석이 포함 350만 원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형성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너무 궁금해요.
이렇게 형성이 될 수 있는 가격은 기존에 한국에 있는 업체들이 큰 마진을 봤어요. 솔직한 얘기로.
아,
이거 기계를 이제 판매하고 나서 AS 갖는 비용이나 이런 비용들을 포함한 가격이 좀 큰 마진을 취하고 있었는데, 아, 네.
제가 처음 봤을 때가 3천만 원.
그쵸. 처음에는 되게 비쌌죠.
그럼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용접 가능 범위죠. 자, 얇은 철판 용접은 어떤 레이저 용접기든 다 돼요. 맨 처음 1세대 모델부터 지금 모델까지 다 되는데, 어느 정도 두께의 철판까지 용접이 가능한지, 혹은 알루미늄, 서스, 하독스, 동 상관없이 동일한 두께의 용접이 가능한지가 궁금해요.
네, 지금 저희가 주력 모델로 판매하는 거는 1.5kW 기준인데 1.5kW가 이제 레이저 출력을 나타내는 부분이에요.
네네.
1.5kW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철판이나 이제 스텐판으로 생각하시면 4T에서 5T 정도 용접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생각보다 더 두껍게 하네요.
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더라고요.
4T는 약간 안정범위고 이제
네, 4T는 안정범위고 5T까지는 조금 이제 출력을 올려가지고 최대 출력을 했을 때 5T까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게는 대략 한 60kg 정도 될 거예요.
네.
그죠? 보통 다 60kg 정도 하니까. 그럼 아까 1.5kW라고 하셨는데 그럼 220V에 1.5kW.
네. 네, 220V 단상에 연결됩니다.
그죠? 220V. 그럼 가정에서도 만약에 사용할 여건이 된다면 사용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가정에서도 이제 충분히 차단기 연결할 수 있다고 하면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신기하네요. 저는 이 레이저 용접기가 타사 제품에도 다 비슷비슷한 모양이고 가격대가 뭐 350이지만 뭐 400만 원, 500만 원, 600만 원 다 있잖아요.
네,
다 비슷비슷한 모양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건 또한 너무나도 많이 봤던 디자인이에요.
네, 맞습니다.
이게 왜 가격은 다 다른데 그런 현상이 발생하나요?
이제 한국에 있는 업체들도 각 업체마다 이제 뭐 AS 비용이나 그런 걸 다 취합해가지고 가격을 판매하고 있는데 저희는 최저 마진으로 책정해서 판매하고 있고 제품은 어느 회사 제품이든 보통 두 가지 내외에서 이제 결정되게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이제 중국 기계에 대한 불신이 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확실하게 지금까지 사용을 했을 때 문제가 없던 회사 제품을 사용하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저 같아도 똑같은 A라는 제품이고 B라는 제품이 있으면 조금 더 이름값이 있는 제품을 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두 가지, 많으면 세 가지, 두 가지 내외에서 안에 들어갈 제품들이 결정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한국에 있는 많은 제품들이 그 두 회사들 제품을 지금 채용을 해서 만들어지고 있고 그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중국에 있는 그 두 브랜드라는 거죠.
그렇죠. 중국에 있는, 한국에는 레이저 용접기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100% 다 중국에서 들어온다는 거네요.
네, 부품은 중국에서 들어오고 설령 그 부품이 한국에 들어와서 한국에서 조립한다고 해도 크게 인건비나 이런 게 상승할 뿐이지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결국은 이제 Made in Korea라고 찍혀도 원자재는 다 중국산이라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 또한 이제 메이저 브랜드, 뭐 A 브랜드, B 브랜드, C 브랜드 있잖아요.
네네네.
동일한 제품의 기술력과 동일한 부품이 들어가고 동일한 성능을 낸다.
네, 네, 맞습니다.
그 말이잖아요.
너무 궁금한데요. 이 제품 또한 AS 기간이 있고 무상 AS 범위가 있을 텐데요. 그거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희 회사 제품은 이제 구매했을 때 1년 동안 무상 AS가 가능하고요.
네.
뭐 무상 AS 기간 중에도 이제 고객분들이 주로 이제 AS 되는 게 렌즈 파손이 많아요. 뭐 렌즈 파손이나 뭐 레이저 건을 떨어뜨려서 파손되거나 이런 거는 뭐 금액이 청구될 수 있지만 그 외의 거는 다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쵸, 이 헤드. 만약에 렌즈가 깨져서 AS가 접수가 됐다.
네.
근데 일주일 썼어요. 그 AS 비용이 얼마 청구되나요?
뭐 렌즈에 따라 다른데 보통 렌즈 금액으로 했을 때 한 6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비싸진 않네요.
근데 뭐 들어가는 렌즈들이 뭐 비싸진 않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궁금한 점, 연속 사용 시간이죠.
네.
보통 이런 제품은 연속 사용 시간이 없어요. 그냥 풀로 계속 할 수 있다 들었는데 이 제품도 동일한가요?
네네네. 네, 수냉식 레이저 용접기는 연속 사용 시간이 그냥 무제한입니다.
아, 수냉식이라고 하면 이 내부에 있는 열을 물로 식혀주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럼 물도 나중에 뭐 냉각수가 들어가요?
네, 냉각수 들어갑니다.
냉각수는 교체해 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냉각수는 보통 이제 6개월에 한 번씩 교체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뭐 어쩔 수 없이 고여있는 물은 이제 오염되기 마련이거든요.
그쵸?
그래가지고 물이 오염되다 보면은 온도가 떨어지는 속도나 이런 게 좀 더딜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6개월에 한 번씩 교체드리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일반 소비자분이 하기가 쉬운 거예요?
아, 쉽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대여가 안 된다고 가정했을 때, 여기가 아산 영인이거든요. 영인 IC가 여기서 한 5분 정도 걸리죠?
네, 영인 IC가 5분 정도 걸립니다.
네. 그리고 뭐 포승 IC도 가깝고 이것저것 IC가 가까운데 와서 시연을 해볼 수 있는지.
네, 시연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오시면은 가능합니다.
역시 시연이 안 되면 사실상 구매를 하기 어렵다고 보거든요. 시연이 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인데, 본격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맞는지 제가 레이저 용접을 쓱 해봐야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여러 가지 모델 준비했습니다. 서스 철판, 서스 대 서스, 서스 대 일반 철, 철 대 철이에요. 자, 지금 two wire네요?
네, 투와이어입니다.
이게 400만원짜리네요. 제가 사실 레이저 용접기를 많이 해본 사람은 아니고 잊을만 하면 한 번씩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번 팁을 듣지 않고 해보도록 할게요. 이 위에다가 용접 비드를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안전 어스를 집어놨고요. 간단히 버튼만 눌러주면 용접건이 스스로 밀리게 됩니다. 밀리면 이런 식으로 용접 비드가 깔끔하게 올라오게 됩니다. 잘한 거 맞나요?
오, 네, 잘하셨는데요?
그래요?
네.
이런 식으로 용접 비드가 올라오고 반대쪽에 열먹은 자국이 선명하게 나와 있죠? 오, 실력이 늘었네요, 저는. 이제 제가 예전에 해봤던 그 용접이랑 똑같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모서리로 할게요. 자, 이번엔 기역자 용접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서리에 대주고 용접을 해주면, 야, 너무나도 잘 된 거 맞나요? 근데 용접이 굉장히 쉽네요.
네, 뭐 기존 레이저 용접기는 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보통 이제 성능은 다 아실 거예요. 이제 뭐 편하게 빠르고 쉽게 초보자들도 쉽게 용접이 가능한 제품이라서.
지금 여자도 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네, 그렇습니다. 여자도 뭐 쉽게 용접할 수 있는.
와, 씨. 용접 강도가, 게다가 이게 레이저 용접이 좋은 게 이렇게 하고 나서 만지고 있는데 뜨겁지가 않은 게 이 레이저 용접기만의 장점이잖아요.
맞습니다. 열 전달이 기존의 용접기보다는 천천히 되기 때문에 열 변형이 덜 일어나죠.
그렇죠. 이게 일반 인버터 용접은 이렇게 못 잡거든요.
네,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죠? 와. 이번에 서스를 한번 해볼게요. 와, 그래도 완벽히 잘은 안 된 것 같아요. 완벽히 잘은 안 됐는데 그래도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뭐 이건 너무 얇기 때문에 누르면은 안 눌리네. 우와! 우와! 접히고, 우와! 용접 잘 됐네. 이번에 서스 철판 한번 가볼게요. 아, 그렇네. 근데 서스와 철판이 맞닿는 부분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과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절반은 검었고 절반은 은색이네요.
네, 맞습니다. 같은 재질의 와이어가 아니라,
역시나 용접이 아주 야무지게 잘 됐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점, 레이저 커팅이 돼요?
네, 레이저 커팅 됩니다.
그쵸? 다른 제품도 되죠? 네, 이거
네, 커팅도 되고 클리닝도 되고.
클리닝이 녹제거인가요?
네, 녹제거.
녹제거 안 해봤는데 한번 해봐도 돼요?
아, 네, 녹제거 한번 해보시죠.
우리 과장님께서 저 다른 자재 가지러 가셨는데 혹시 진짜 쉽거든요? 그럼 피디님 한번 해보실래요?
아, 저요?
네.
그래도 괜찮나요?
아, 저는 상관없어요.
저는 사실 심이 있었던 거를 했었는데 이렇게 레이저로 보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되고. 돼야 돼요.
아, 네.
조금 아쉬운데 이게 모서리에, 그러니까 대놓고 계속 모서리에 붙여 놓으셔야 돼요.
네.
나이스.
제가 처음이라.
처음인데 이게 일반 인버터 용접으로는 절대 불가능하거든요.
네. 레이저 첫 시고 두 번째는 이게 단단해가지고 이거 어우, 안 돼, 안 돼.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피디님이 하는 거 보실래요? 이야.
오, 잘하셨는데요? 원래 커팅이라는 게 이제 용접을 할 때 잘라내버리는 거라 최대 출력으로 해서 쏘는데 지금은 좀 셀 것 같아서 지금 살짝 줄여놨습니다.
네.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그냥 누르면 되는 거잖아요.
네.
와. 보시면은 가까운 이 일자로 바뀌었어요. 레이저 빔이 아까는 점이었는데 일자로 바뀌었습니다. 한번 처음 하는 거라서 좀 긴장되거든요. 한번 밀어볼게요. 어? 오. 우와. 우와.
와, 이거 인터넷.
우와, 너무 신기한데요? 그럼 이런 보시면 마킹이 돼 있잖아요.
네네네.
이런 것도 지워지나요? 이 거리, 오, 거리를 맞춰주니 안 지워지다가 싹 지워지네요.
거리를 맞춰줘야
이 레이저 용접기를 활용해서 녹제거 용도로만 사시는 분들이 계세요?
녹제거 용도로만 사시는 분들은 솔직히 없고 이제 부수적인 용도로 사용하시는 건데 녹제거기라고 또 따로 나오는 게 있습니다.
너무 재밌는데 350만 원이면 저도 사실 갖고 싶긴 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350, 투와이어 400, 제가 사용한 거는 400만 원짜리네요.
네, 맞습니다. 400만원.
그러면 옆에 있는 게 350만 원짜리인가요?
네, 옆에 있는 one wire 타입이 350만원.
알겠습니다.
더블 와이어랑 싱글 와이어를 용접을 했을 때 비드 폭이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조건으로 더블 와이어를 용접할 거고요. 이 정도 비드 폭으로 싱글로 한번 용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single wire bead입니다. Double wire bead와 single wire bead 두 개 차이가 확실히 나죠?
지금까지 이렇게 부광 GTC 정성호 과장님과 함께 레이저 용접기도 봐보고 이 제품으로 커팅도 간단히 해보고 그리고 녹 제거도 간단히 해봤는데요. 이런 수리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직접 보기도 했지만 소비자분들이 못 믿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신용을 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셨는데
아, 네. 저희 블로그나 이제 카페 그리고 뭐 유튜브 채널도 운영 중에 있으니까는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타사 제품 수리하는 것까지 다 나와요.
네, 타사 제품 수리하는 거 이제 다 들어있어요.
혹시 타사 레이저 커팅기, 각인기 혹은 CNC 기계 뭐든지 고장이 나면 우리 부광 GTC에게 연락을 해주셔야 되고, 제품에 대해 궁금한 사항 그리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진짜 좋네요. 뭐 레이저 용접기는 제가 많이 보긴 했는데 이 녹제거가
네. 다 근데 똑같은 그.